자, 그러면, 오늘 또 시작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 사람, 우리가 도번 찬양을 해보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나타와 아이사레루 다메우마레타 이또. 그라시노 나카데 소노하이 웃게 때이루. あなたは愛されるため生まれた人暮らしの中で揃い受けている初めから知った神様の愛は我らの出会いをすじをる未央に過 愛することでどんなに大きな喜びとなるかあなたは愛されるため愛されるため生まれた人今もその愛受けている 당신은 사랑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 부분에 있어서 아이사레로 다음에 렇게해서좀 빨리 넘어 가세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빨리 넘어가야 되는 거고. 네. 자수가 틀린 거. 자수가 일본어가 좀 많은 경우는 빨리 달려가고, 그러니까 한글이 많은 경우는 좀 천천히 하시고 그러면 네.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아, 네. 사랑도 받고, 은혜도 받고, 아, 네. 나이 고 그렇죠?